남다른 아이들을 위한 본격 직업 소개방송
커서뭐할까?
오늘은 저희가 짝쿵TV 스튜디오가 아닌 야외로 나와 있는데요. 여긴 어디죠?
네, 이곳은 바로 수원 KT 위즈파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커서뭐할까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제가 누군지 모르고 들어오신 거예요? 저 모르세요? 박수! 박수! 자, 오늘의 커서뭐할까 편은 KT 위즈 응원단 편입니다. 와우!
커서뭐할까? 여러분들이 응원단에 대해 궁금했던 모든 것들 저희 꽁냥 커플이 물어봐 드릴게요.
눈꽃 버디님께서 적어주신 글이네요. 치어리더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나요? 자, 치어리더 응원단은 야구장에서, 경기장에서 관중분들이 보다 스포츠 경기를 즐겁게 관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보조자 역할입니다. 응원 동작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분위기가 떨어졌을 때는 각종 안무와 춤으로 관중분들을 즐겁게 해가지고 경기를 재밌게 볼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넘어갈게요.
체리TV님께서 적어주신 건데요. 언제 가장 재미있고 언제가 가장 힘든가요? 자, 보면은 가장 재미있는 거는 우리들의 응원으로 관중분들이 하나같이 응원을 열심히 한 다음에 뭐 지고 있다가 역전했을 때, 그때는 다 같이 뭐 부둥켜 안고 눈물 흘리고 너무 즐겁고요. 가장 힘든 점은 간혹 가다가 관중분들이 일탈 행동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그때 저희 통제에 따르지 않고 그때가 제일 힘들어요. 그리고 경기를 우리들이 응원 열심히 했는데 불구하고 경기를 질 때 그때가 제일 힘든 점 같습니다.
응원단 레이디 위즈와 함께 응원 동작을 배워볼 텐데요.
자, 그럼 지금 이제 배울 곡은 안타송이라는 곡인데요. 저희 KT뿐만 아니라 모든 야구 팬들이 좋아하는 응원곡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에게, 타자에게 안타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전달하는 건데 다 같이 동작에 맞춰 하는 건데 먼저 한번 배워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안타, 두 번째 안타, 세 번째 네 번째 안타. 그 다음에 저쪽을 바라보면서 우리들한테 왼쪽, 관중한테 오른쪽이겠죠? 그 다음에 안타를 쳐주세요. 반대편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 가운데 가슴이 뻥 뚫리게 타자처럼 날려주세요. 반복 안타를 쳐주세요. 한 번 더 안타 쳐줘요. 한 번 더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자, 타석에 있는 타자를 가리킵니다. 바로 지금은 타자가 없으니까 나의 상욱을 붙여서 나의 상욱, 나의 상욱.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네.
먼저 그 음악 주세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합쳐서 보고 싸, 싸. 와우! 자, 가운데 가슴이 뻥 뚫. 자, 안타. 자, 한 번 더 이쪽. 싸, 싸. 자, 앞에를 바라보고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 자, 타자. 자, 나의 상욱 시작. 나의 상욱. 이러면은 되는 거예요. 쉽지요? 박수. 와우! 설명을 잘했어. 박수.
저도 질문이 있어요.
예, 어떤 질문?
목소리가 허스키하신데 응원단장 몇 년 하셨어요?
네. 아, 일단 목소리는 응원단장들은 목을 많이 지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여기서 더 좋아지지도 않고 나빠지지도 않고 지금 이 상태가 제일 오늘 컨디션 좋은 날이고요. 응원단장은 얼마나 오래 했냐면은 프로야구 올해가 17년 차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반응을 보여요.
우와!
오, 그러면 목소리가 이렇게 돼요. 오,
자, 이제 마지막 커서 뭐 할까의 공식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커서 뭐 하고 싶으세요?
다 컸는데 좀 더 큰다면은 이 집 하고 있는 응원단장 일을 계속하고 싶어요. 너무 좋기 때문에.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거는 행복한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저도 많이 컸지만 더 큰다고 한다면 더 크기 전에 우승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요. 저도 제 소원이 우승입니다. 좋은 대답 감사드리고요. 조금 더 좋은 성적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제가 아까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저희 레이디 위즈의 응원은 저희 꽁냥 커플이 책임지겠습니다.
예, 고마워요. 꽁냥꽁냥.
일단 남들을 이끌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밝고 긍정적인 성격과 그 다음에 약간 안 좋은 상황에서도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진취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저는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치어리더가 되고 싶은 친구들 누구든지 할 수 있고요. 열정과 밝은 에너지만 있으면 할 수 있으니까 모두들 도전해보세요.
잠깐! 우리 KT 위즈파크에서 만날 직업인이 또 있어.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